부지런한 꿀벌과 욕심쟁이 말벌. 햇볕이 따사로운 봄날, 부지런한 꿀벌들이 알록달록 꽃밭을 붕붕 날아다니고 있었어요. 달콤한 꿀을 주머니 가득 채우고 향긋한 꽃가루를 바구니 가득 담으려고요. 꿀벌들은 해가 뉘엿뉘엿 질 무렵에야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어요. 어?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싸움꾼 말벌들이 꿀벌들의 집에서 꿀을 야금야금 훔쳐먹고 있었어요. 야, 이 못된 도둑들아! 어서 나가지 못해! 여긴 우리 집이고 그건 우리 꿀이야! 꿀벌들이 화가 나서 윙윙 날개짓하며 말했어요. 음? 조그만 꿀벌 녀석들이 왜 이렇게 시끄럽게 굴지? 우린 한 발자국도 못 나가니까 너희들이 나가! 오히려 말벌들이 뻔뻔스럽게 큰 소리를 쳤어요. 다음날 아침 꿀벌들은 지혜롭고 슬기로운 왕벌을 찾아갔어요. 왕벌님, 말벌들이 저희들의 집과 꿀을 빼앗았어요. 왕벌은 꿀벌들과 함께 꿀벌들의 집으로 가보았어요. 아니, 이 집은, 이, 이 꿀은 이, 저, 저희 말벌들의 것입니다. 말벌들은 왕벌 앞에서도 큰 소리로 치며 우겼지요. 왕벌은 누가 진짜 벌집의 주인인지 알 수 없었어요. 그래서 벌집 가까이에서 사는 이웃에게 물어보기로 했지요. 왕벌의 신하들은 온 숲을 샅샅이 뒤졌어요. 그러고는 나비와 민들레와 개미를 불렀지요. 왕벌은 나비와 민들레와 개미에게 벌집의 주인이 어떻게 생겼는지 차근차근 물어보았어요. 어, 벌집의 주인은 얇고 투명한 날개가 있어요. 나비가 말했어요. 벌집의 주인은 꿀이 많고 향기로운 꽃을 좋아했어요. 민들레가 말했지요. 벌집의 주인은 날아다닐 때마다 붕붕 윙윙 소리를 냈어요. 개미가 말했어요. 하지만 모두 알쏭달쏭 헷갈리는 대답을 할 뿐이었지요.
왕벌은 할 수 없이 신하들에게 벌집을 지키고 있으라고 명령했어요. 이제 꿀벌들과 말벌들은 벌집에 들어갈 수 없게 된 거예요. 왕벌이 어떤 결정도 내리지 못하고 고민하는 동안 한 달, 두 달, 세 달, 시간은 하염없이 째깍째깍 흘러갔지요. 노란 수선화가 아름다운 늦봄이 지나고 보랏빛 초롱꽃이 어여쁜 여름이 지나고 어느새 분홍 코스모스가 춤을 추는 가을이 왔어요. 가을이 무르익을 무렵 배고픈 곰과 약삭빠른 여우가 벌집을 탐냈어요. 꿀벌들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생각했지요. 어, 며칠만 더 지나면 가을꽃도 우수수 떨어지고 금세 싱싱 눈보라가 치는 추운 겨울이 올 거야. 그때까지 꿀을 모으지 못하면 우린 모두 굶어 죽고 말아. 마침내 꿀벌들은 왕벌을 찾아가 간절히 부탁했지요. 그래서 말벌들과 꿀벌들이 한자리에 모이게 되었어요. 왕벌님, 저희 꿀벌들이 바라는 게 있다면 오직 꿀과 꽃가루를 모아 벌집에 가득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아직 벌집의 주인이 누구인지 정하지 못하셨으니 차라리 말벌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일하게 해주세요. 말벌들은 꿀벌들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말벌들은 원래 일을 할 줄 모르는 게으름뱅이였거든요.
어? 뭐, 뭐, 뭐라고? 아니, 우리더러 꿀을 모으라고? 히, 히, 우린 일이라고는 해본 적이 없단 말이야.
왕벌은 이 모습을 지켜보더니 살며시 웃으며 입을 열었어요.
벌집의 진짜 주인은 바로 정직하고 부지런한 꿀벌들이다. 남의 꿀이나 훔치는 못된 말벌들을 어서 동굴 속에 가두어라.
꿀벌들은 가을이 가기 전에 부랴부랴 맛있는 꿀과 꽃가루를 벌집에 가득가득 채웠어요. 곧 겨울이 왔지만 아무 걱정이 없었지요. 하지만 말벌들은 어두컴컴한 동굴 속에서 추위와 배고픔에 시달려야 했답니다. 정직하지 못했기 때문에 큰 벌을 받은 거지요.